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어서 마음은 따뜻하실 텐데요. 날은 더 추워지겠습니다. 이 추위와 함께 오늘은 미세먼지에 대한 주의도 필요합니다. 현재 광주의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황사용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고요. 미세먼지는 성탄절인 내일이면 해소되겠습니다. 심한 추위도 예보된 상태입니다. 오늘 광주의 기온 영 도 안팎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 십 도로 오늘은 낮 기온만 어제보다 이, 삼 도가량 낮겠는데요. 내일이면 광주의 기온 영하 오 도 안팎까지 곤두박질하면서 오늘 낮 기온에 비해 기온이 십오 도가량 내림세를 보이겠고요. 내일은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. 내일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겠습니다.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강한 바람도 예보된 상태입니다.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됐고요. 바람은 오늘 밤부터 강해지겠습니다. 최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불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. 추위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. 광주의 기온 영하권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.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는데요. 추위와 눈 소식이 예보된 내일까지도 날은 흐리겠습니다. 전남 곳곳에서 영하권의 날씨 보이고 있고요. 한낮 기온 팔 도에서 십일 도 분포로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이 어제보다 낮다고 하더라도 일교차는 여전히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영하 여성, 영하 사 도 안팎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 십 도 보이겠고요. 구례는 영하 오 도 안팎에서 시작해 한낮 기온 십일 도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높게 일겠습니다. 서해 남부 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. 일요일이면 날이 더 추워집니다. 광주의 기온 영하 구 도 안팎까지 곤두박질하겠고요. 이번 추위는 다음 주 중반이 되어서야 누그러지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